지인이 제주도에 놀러와. 카페를 추천해달래. 근데 딱 한 군데만 추천할 수 있어. 그럼 어디를 추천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팀 카페에서 아메리카노를 맡고 있는 안뱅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카페는 제주시 애월읍에 있는 제주기와입니다. 공항에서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고 인테리어가 굉장히 이뻐요. 입구 지나서 바로 카페가 있는 게 아니라 또 정원길이 있어요. 정원길 지나서 조경 잘 꾸며놓은 잔디밭이 탁 펼쳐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족 단위로 여행 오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곳이고, 본관이랑 별관 두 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바닷가도 보입니다. 오션뷰도 나와요. 화창한 날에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브런치 메뉴도 정말 맛있어요. 굉장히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작년에 오픈하셔가지고 일 년, 일 년 한 이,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사장님이나 직원분들이 굉장히 친절하게 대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종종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얀센 이 호 도남입니다. 지인이 한 명? 아니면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소규모 카페라서 삼 인 이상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음,
단 한 명이 내려온다 라고 하면 저는 그 친구를 데리고 제레미 애월로 갑니다.
음,
애월에 있는 바 형식으로 되어 있는 카페라서 이렇게 다수가 들어갈 수는 없어요.
음,
친구랑 둘이 앉아가지고 바 테이블에 앉아서 사장님이 내려주시는 이제 아이스 라떼 그거 네, 맛있습니다. 사장님이랑 이야기 좀 하고 이제 애월에서 서귀포로 이제 해안 따라 도착하면은 그 이유 거기 아이스 라떼는 얼음이 없어요. 얼음을 원하시면 얼음 넣어주세요 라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장님이 정말 멋있는 사람입니다. 거기 가서 이제 커피를 시키고 이제 사장님이 만드시는 걸 보고 있으면 커피 맛있겠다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아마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아실 거예요. 제레미 애월은 원체 유명해서.
음.
안녕하세요. 팀 카페 도나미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인들이 오신다고 하면은 추천드리는 카페는 서귀포 남원 위미리에 위치한 모노클이라는 카페 추천합니다. 추천하는 이유는 제주도 하면은 뭐 바다가 끼인 카페들이 많은데, 일단 바다는 저는 너무 원 없이 보고 살아가지고 한적한 곳을 좀 많이 찾아다니는데, 거기는 참 정원도 엄청 잘 돼 있고 조경도 되게 잘 돼 있고, 그리고 지금 저도 아기가 있는데 유모차 끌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가족 단위들로도 많이 오시고 남녀노소 뭐 손님들 굉장히 좀 다양하게들 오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는 커피가 참 맛있습니다. 디저트류는 굉장히 다양한데 제가 디저트류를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스콘, 스콘.
스콘, 마들렌, 마들렌도 있고 각종 뭐 빵들 많습니다.
어, 마들렌. 야, 야, 야.
거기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거기가 바리스타가 잘생겼어요.
아.
추천드립니다.
나는 비브레이브. 비브레이브가 어디냐 하면 비브레이브가 몇 호점이 있다고 들었는데 내가 자주 가고 내가 알고 있는 데는 혁신도시점밖에 없어.
음.
혁신도시점이 그 신시가지의 라마다 호텔 뒤쪽에 있는데 매장이 꽤 넓고 직원분들도 많으셔서 되게 친절하거든. 근데 맛도 되게 좋고 거기 원두가 진짜 특히 맛있어.
음. 음.
그래서 그냥 아메리카노를 먹어도 맛있고 거기에 유명한 게 로쉐 뭐가 있는데 <laughs> 페레로쉐 맛이 나.
어.
약간 초콜릿 같은 막 가루도 넣으시고 뭐 땅콩가루 같은 것도 넣고 근데 엄청 맛있어.
음.
그것도 뜨겁게 먹어도 맛있고 차갑게 먹어도 맛있고 그리고 오늘도 거기 갔다 왔는데 오늘은 바닐라빈 라떼 차가운 걸 먹었지.
어.
근데 엄청 맛있어. 그냥 뭐 뭐가 들었나 뭐 이런 거 생각할 수 없어. 잘 모르니까. 근데 어쨌든 맛있어. 분위기 좋고 친절하시고 그럼 됐지 뭐.
뭐가 맛있어?
바닐라빈 라떼 맛있어.
<laughs> 왜 맛있냐고.
엄청 달짝지근. <laughs> 달콤하면 다 맛있지 뭐.
어, 그렇지.
저는 성산에 있는 오른. 이름이 오른이에요. 거기 일단 그 성산 바다뷰에다가 엄청 넓고 어, 요즘에 막 사람 많으면 좀 그렇잖아요. 거기 진짜 엄청 넓어가지고 앉을 데도 많고 디저트도 맛있고 디저트 작업실도 따로 해서 맨날 맨날 이렇게 디저트 나오더라고요. 베이커리 작업을 따로 하시고 파트가 나눠져 있더라고요. 엄청 커서 옆에 작업대에서 하고 그걸로 이제 판매하고 카페로 갖고 와서. 그리고 요 약간 신식 인테리어. 약간 핫플처럼 요즘에 유행하는 그 인테리어도 이쁘고 사진 포토 스팟도 많고 뒤에 가든도 있어가지고 막 산책로처럼 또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커서 거기 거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구씨 커피 로스터스라는 카페를 추천합니다. 커피에 대해서 정말 진심인 분들이 운영을 하는 곳이어가지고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찾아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곳이라서 추천해드려요. 여사장님께서 바리스타시고 그리고 남사장님께서 로스팅을 직접 하시는데 원두를 고르는 것부터 다양한 뭐 사이폰이나 핸드드립 방식도 다양해서 한 원두를 어떻게 먹으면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추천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어가지고 엄청 인상 깊었던 기억이 있어요. 위치는 제주시 구좌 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주변에 되게 유명한 소품샵들이 많아요. 충분히 걸어서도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거리라서 어, 소품샵도 들렀다가 뭐 커피도 드셨다가 하시기에는 여행할 때는 좋은 여행 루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커피에 진심인 분들이 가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곳이라는 거를 저는 강조하고 싶어요.
저는 대정에 있는 미쁜제과가 제일 좋더라고요. 제주는 쌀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제사에서도 빵을 올릴 정도로 도민은 빵을 많이 먹는데요. 그래서 제주도로 빵지순례나 빵 투어를 많이 오시거든요. 맛있는 빵집이 그만큼 많다는 거죠. 맛있는 빵집은 참 많은데 view가 좋은 곳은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한옥 인테리어로 조금 아늑한 분위기라서 소담 나누기가 좋고, 그리고 건물 밖에는 넓은 정원도 있지만 바닷가를 따라서 자전거 도로가 있고 거기서 보는 일몰이 되게 아름다워요. 그래서 저는 부모님 모시고 꼭 빵 데이트를 하러 또 갈 예정입니다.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자주 가는 곳, 제주 프랜차이즈죠. 에이바우트입니다. 에이바우트 토평점. 토평점을 또 추천드리는 이유는 여기 채광이 아, 끝내줘요. 그리고 카페 안에도 굉장히 넓고 여기도 주차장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에이바우트 특징은 다들 아시겠지만 음료를 단품으로 드셔도 되고 음료 하나에 사이드 메뉴 하나 고르셔도 가격이 그리 비싸진 않거든요. 그렇게 이제 세트로 구성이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그리고 또 제가 자주 가는 이유는 파티션으로 독립적인 공간을 굉장히 잘 마련을 해놨어요. 소파도 굉장히 편하고 지인들이 이제 자주 애용하는 편이고, 특히나 토평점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제주시 넘어갈 때, 아침 일찍 넘어갈 때 여기서 커피 사서 유턴해가지고 이제 오일육이나 뭐 남주로 금방 타시고 제주공항 가기 좀 편하거든요. 제주공항 가실 때 에이바우트 들리셔서 아메리카노나 뭐 음료 사시고 가시는 거 추천을.
저 최근에 그 남원에 아주르 블루라고 갔거든요. 거기는 남원 바다뷰예요. 그 거기도 엄청 좋고 그 그러니까 인테리어도 약간 우드 톤으로 해가지고 이십 대 여자들이 가면 진짜 좋을 만한 곳.
삼십 대는 가면 안 됩니까?
<laughs> 아, 이십, 삼십 대로 변경할게요.
어, 사십 대도 가도 괜찮죠?
예, 아, 아, 모두가 가도 좋고, 거기는 잘 안 알려지기도 했고 해서, 사람이 일단 저는 없는 카페를 많이 가는데, 근데 아주르 블루는 딱 거, 거기가 그렇게 돼 있고, 근데 커피도 노멀했어요.
아, 그렇죠.
그냥 괜찮고, 디저트도 있고, 근데 디저트 종류는 많지는 않은데, 많이들 드시더라고요. 다른 데 테이블 보니까. 그리고 밖에 골든 리트리버가 이렇게 키우시거든요. 근데 아무튼 되게, 되게 이쁘게 <coughs> 되어 있어요, 인테리어가.
아, 저희 동네에 있는 건데 그 도민들이 산책하러 많이 가는 곳이 자구리 공원이잖아요. 거기 앞에 있는 아, 이름은 하루비 커피입니다. 옥상에서 보는 view가 되게 좋아요. 자구리 공원에서 서귀포항으로 보이는 바다 view가 넓게 펼쳐져 있고 힐링하러 자주 가는 곳입니다.